혹시 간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간택은 조선 왕실에서 혼인을 치르기 위해 여러 후보자를 대궐에 모아놓고 왕과 왕족, 궁인들이 직접 그들을 면접하며 왕실의 배우자를 뽑는 행사인데요. 당시 선발 기준은 명문가의 여식으로 부친의 사회적 지위가 그리 높지 않아야 하고 용모와 덕망이 있는 처녀라는 원칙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정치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해 조선 후기에는 세도 정치의 토대가 되기도 했죠. 하지만 조선보다 훨씬 이전인 고구려에서는 본인이 결혼한 왕을 선택하며 무려 오십오 년 동안 막강한 권력을 유지한 한 여인이 있었는데요. 그녀는 고구려의 고국천왕 산산왕과 차례로 결혼하며 우리나라 역사상 두 명의 왕을 남편으로 둔 유일한 왕비였고, 심지어 그녀의 남편들인 두 왕들조차도 그녀 앞에선 아무런 말도 못할 정도로 엄청난 권력을 누린 여인이었죠. 하지만 교과서에 그녀의 이름이 한 글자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우씨왕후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다 성리학 중심 사회였던 조선시대로 오면서 인륜을 어겼다는 비난을 받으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악녀로 떠오르게 되죠. 요즘 티비 드라마에서 사극이라는 장르에도 불구하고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많은 화제를 뿌리며 고구려 악녀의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는 우씨왕후. 과연 그녀는 역사를 대표할 희대의 악녀였을까요? 아님 조선시대 장희빈처럼 시대의 소용돌이 속 희생양이었을까요? 오늘은 한국사에서 보기 드물게 왕후 자리를 두 번이나 차지하며 여성으로서 막강한 권력을 누린 우씨왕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굴탱이!
우씨왕후. 고구려 초기에는 비류나부, 연나부, 계류부, 환나부, 관나부 등 지금의 중국 산둥반도와 압록강 지역 등 다섯 개 부족을 다스리는 군장이 있었는데, 이는 고구려의 왕에 맞먹는 힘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이중 계류부는 압록강 일대를 중심으로 성장하며 강력한 군사력과 높은 문화 수준을 가지고 있어 이 다섯 부족 중 우두머리 격이었는데요. 실제로 고구려를 건국한 주목뿐만 아니라 이후 고구려의 왕 대부분이 계루부 출신일 만큼 계루부는 핵심 세력 중 하나였죠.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인 우씨왕후는 계루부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우소는 연나부 출신이었지만 연나부의 명린답부가 당시 칠 대 고구려 왕이었던 차대왕을 살해하고 팔 대 신대왕을 옹립하게 되면서 자신이 왕이 될 수 있도록 지지해준 연나부에 보답하기 위해 우소의 딸을 며느리로 삼게 된 것인데요. 우씨왕후에 대한 기록이 많지는 않지만 당차고 진취적인 여인이었을 것으로 생각되는 그녀는 왕후로 책봉된 지 사 년 후인 서기 백팔십사 년 고구려 구대 왕인 고국천왕이 연나부의 도움으로 중국 후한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면서 고구려에서 연나부와 우씨왕후의 입지는 더욱 강해지게 됩니다. 첫 번째 왕후, 구대 고국천왕. 연나부의 사람들은 우씨왕후를 필두로 고구려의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례하고 거만했으며 노략질을 일삼아 고구려 백성들의 원망이 자자했다고 삼국사기는 전하고 있죠. 특히 그녀의 친척이었던 연나부 출신 어비리와 자가려가 왕후의 힘을 믿고 백성을 괴롭히는 등 권력을 남용하기 일쑤였는데요. 이 일을 심각하게 여긴 고국천왕은 우씨왕후의 일족들을 제거하려고 하자 이에 반발한 이들은 반란을 도모해 왕의 자리까지 위협하게 됩니다. 결국 고국천왕은 이 사건의 진압을 위해 직접 출정해 우씨왕후의 반란 측근들을 단숨에 정리하고 이들의 재산을 몰수하게 되죠. 이 과정에서 우씨왕후 또한 반란 세력으로 몰리며 위험할 수 있었으나 당시 막강했던 연나부 세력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반란을 제압하긴 했지만 아직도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연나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고국천왕은 평범한 농부 출신인 을파소를 조정에 등용하게 되죠. 그는 농부 출신이긴 했지만 훗날 지금의 국무총리 자리인 국상이라는 자리까지 오를 정도로 실력이 출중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을파소와 함께 고국천왕은 진대법을 완성하는 등 고구려의 사회 제도들을 정비해 나갔고 동시에 연나부를 견제하며 왕권을 강화하게 됩니다. 과연 고국천왕은 강력한 연나부 세력을 물리칠 수 있었을까요? 두 번째 왕후가 될 수 있을까? 그러던 백구십칠 년 오월 우씨왕후의 남편인 고국천왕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나라의 왕이 사망했지만 궁의 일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우씨왕후는 조용한 틈을 타 몰래 궁 밖으로 외출하게 되는데요. 자기 남편이 죽었는데 슬퍼하지 않고 도대체 어디로 외출한 것일까요? 그곳은 바로 고국천왕의 동생인 발기의 집이었습니다. 남편의 죽음으로 인해서 자신과 가문의 권력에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한 그녀는 형이 죽은 뒤에도 동생이 형수를 취하는 형사취수혼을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역으로 사용하고자 자기 시동생인 발기에게 자신을 취해달라고 권하기 위해서 찾아간 것인데요. 여기서 형사취수혼은 당시 고구려 사회에서 잦은 전쟁으로 인해 가장이 목숨을 잃었을 경우 여자들과 후손들을 지키기 위해 행해졌던 일종의 인구 보존 정책이었죠. 당시 고국천왕에게는 세 명의 동생이 있었는데 고국천왕과 우씨왕후 사이에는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의 첫째 동생인 발기가 가장 유력한 차기 왕위 계승 후보였죠. 그래서 발기를 찾아간 우씨왕후는 고국천왕의 죽음을 알리지 않고 만약 선왕이 죽으면 당신을 왕후로 만들어 주겠소 라며 발기를 떠보게 됩니다. 하지만 발기는 형인 고국천왕이 후사가 없었기 때문에 당장 지금 왕이 죽더라도 다음 왕위는 당연히 자기 것이었으므로 결혼한 한나라의 왕후가 이렇게 밤늦게 돌아다녀도 되겠습니까? 라고 모욕을 주며 우씨왕후를 내치게 되죠.
스굴탱이!
고구려 오 대 부족 중 비주류였던 연루부 출신으로 고국천왕의 왕후가 되었던 우씨왕후. 비록 첫 번째 결혼은 그녀의 선택이 반영되지 않은 정략 결혼이었지만 자신과 부족의 번영을 위해 우씨왕후는 왕실에서의 입지를 천천히 다져갔습니다. 그러던 중 부군의 죽음으로 거처가 온전치 않을 때 영민한 정치적 행동으로 당시 고구려의 형수취수혼 제도를 이용해 남자가 여자를 선택하는 것이 아닌 여자가 남자를 선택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의 권력과 자리를 유지하려고 했던 우씨왕후. 게다가 우리나라 역사상 보기 힘든 여성 캐릭터로 우씨왕후의 영민함과 결단력은 그녀의 주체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첫 번째 남편인 고국천왕이 죽은 뒤 자신의 다음 남편을 찾으러 나오는 모습은 주체적인 모습을 넘어 그녀를 악녀의 모습으로 각인시키기 충분했죠. 하지만 고국천왕의 첫 번째 동생 발기의 거절로 그녀의 생사는 위태로워지는데 과연 그녀는 이 난국을 어떻게 타개했을까요? 흥미진진한 우씨왕후의 고구려 왕실에서 살아남기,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